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페페코인이 5월 5일 어린이날을 기점으로 바이낸스, 쿠코인, 크립토닷컴, 그리고 바이비트까지 차례로 신규 상장 소식을 전하며 최근 급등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시가총액 10억 달러를 돌파한 후에 현재 시가총액 1.3조 원을 유지하며 코인마켓캡 기준 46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5월 1일 top 100에 진입한 지 일주일도 지나지 않았는데 50위를 넘어 46위에 오른 모습입니다. 오늘 시장 분석과 더불어 페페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밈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짧게 시장 분석하고 가자면 비트코인도 최근 미국 증시 상승에 힘입어 반등했다가 다시 하락하면서 암호화폐 시장도 여전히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 관점에서는 현재 28K 부근과 31K 부근 박스권으로 보고 있으며 단기적으로 28K를 강하게 뚫을 시 하락 추세 전환 가능성이 높아지며 31K를 강하게 뚫을 시 상승 지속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점 계속 기억하시면서 시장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최근 이더리움 재단에서 크라켄 거래소로 15,000개의 이더리움을 전송했다는 소식이 주말 사이에 나왔는데 좋은 가격 움직임을 보였던 이더리움이 이 소식이 나오자마자 비슷한 시간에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까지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더리움 재단이 물량을 옮겼을 때 이더리움 가격이 최고점 부근이었던 적이 많았었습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등 특정 거래소로 대량 입금이 발생하면 무조건 하락한다, 상승이다 단정 짓기는 어렵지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설명드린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5월 10일 이번 주 수요일 미국 CPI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미국 금리 인상, 동결, 인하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여지며 항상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굵직한 이슈는 꼭 체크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조금 더 도움 되실 겁니다. 최근 폭등과 함께 페페코인을 매수한 익명의 투자자는 263달러를 투자해 3주 만에 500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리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익명의 투자자의 지갑 주소는 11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아직도 650만 달러, 한화로 약 85억 원이 넘는 상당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투자자 또한 수익 실현을 위해 시장에 매도를 해야 하는데 그렇게 된다면 가격은 큰 폭으로 하락할 수 있습니다. 바이낸스 상장 소식과 함께 올라온 창펑자오의 트윗입니다. 밈코인은 높은 리스크를 갖고 있으며 누구도 너에게 밈코인을 사라고 강요하지 않았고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이 져야 한다는 내용의 트윗을 올렸습니다. 밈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는 엄청난 리스크가 뒤따르고 페페를 놓쳤다고 많은 분들이 상심하고 계실 것으로 보이지만 영원히 상승하는 코인은 없듯이 페페도 영원히 상승만 할 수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추가 상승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 광기가 언제 꺼질지, 또 다른 밈코인이 등장해 자금이 언제 옮겨갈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페페 공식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페페 더 프로그와 아무런 관련이 없는 원초적인 밈코인이며 내재 가치가 1도 없고 금전적 수익에 대한 기대가 없는 밈코인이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공식 개발팀 로드맵 또한 없고 오락용으로 만들어진 밈코인이라는 내용이 적혀있네요. 다른 특별한 모멘텀이나 기술이 있는 50위권 메이저 코인들과는 다르게 페페는 전형적인 밈코인이며 어떤 세력에 의해 부풀려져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더스캔의 통계에 따르면 현재 페페코인의 홀더는 약 10만 명이고 페페코인의 시가총액은 약 1조 3천억이죠. 큰 상승을 보여준 것은 사실이고 팩트지만 바이낸스 상장까지 된 마당에 어떤 호재가 남아있을까요? 밈코인의 특성상 열기가 식으면 폭락할 확률이 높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신규 진입하는 것은 리턴보다 리스크가 너무 큰 상황에 손실을 초래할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관련 밈코인 및 기타 다른 알트코인 등 하단 더보기란 링크 무료 정보방에서 다른 홀더분들과 의견 공유하시면서 투자 진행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